뉴비인데 카벨룸 업적 깨고 싶은데 어려워요. 버스 받을 수 있나요? 네, 안녕하세요. 구경을 좀 해도 될까요? 뭐가 어렵고 어디서 죽는지를 좀 볼게요. 아, 잠깐만 선생님. 그게 꼭 오늘 안 깨도 되긴 하는데 제가 길드 초대를 드릴게요. 이게 길드 스킬이란 게 있는데 이거 쓰고 하면 되게 쉬울 수도 있거든요. 일단은 오늘 당장은 바로 못 쓰는데 내일부터 쓸 수 있어요. 잡아주면 안 돼. 혼자 잡아야 돼. 혼자 잡아야 그 퀘스트 완료가 되는데 같이 잡으면 안 돼요. 혼자 잡아야 돼요. 네네네. 이게 혼자 잡아야 돼요. 무조건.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같이 하면 안 돼요. 저 사람 저 사람들한테 말려들지 마. 이거 같이 되면 같이 하면은 큰일 나요. 무조건 가능. 무조건 가능해요. 못하는 스펙은 아니에요. 일단 뭐에 죽는지 한번 볼게요. 제가 네. 음, 오케이 오케이. 잘하고 계신데요. 이게 또 표창이라서 쉽지 않을 수 있어요. 선생님 그 page up에 있는 스킬 자주 쓰셔야 돼요. 네, 저거 쓰고 때리고 쓰고 때리고. 네, 그, 그 그렇게 해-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아이고, 제가 봤는데 일단 극딜에 대한 이해가 없어요. 네, 이게 극딜을 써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페이지 다운에 있는 스킬도 최종 데미지가 오르거든요. 네네. 그것도 쓰고 insert로 bind 넣어서 극딜기 써가지고 패고 극딜 버프가 다 올라갔을 때 제가 작품 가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어차피 극딜만 하는 거라 일단 이거 버프를 올리고 삼 번은 이거 무조건 써야 돼요. 이게 최종 데미지 올라가가지고 써야 되고 이거 이 번도 계속 돌리면서 이거 이것도 쓰고 이거 다 쓴 다음에 bind 쓰고 분신 네 마리 나오는 거 이렇게 딱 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. 선생님 진짜 스킬을 하나도 안 쓰고 있었어요. 보니 bind를 쓰면은 얘가 못 움직이거든요, 카벨룸이. 그래서 그거를 쓰시면 극딜 넣기가 쉬워요. 꼭 넣어야 돼요. 안 넣으면은 그냥 못 깨. 다크사이트도 자주 써주는 게 좋게. 종류속을 안 맞지 않나? 이거 안 맞지 싶은데 한번 봐야겠다. 이게 극딜 쓴 거랑 안 쓴 거랑 차이가 너무 심해서 얘가 또 그런 캐릭이기도 하고 이거 종류속도 잘 피하면 이게 다크사이트 쓰면 안 맞을걸요. 맞아보자. 응. 이러면 안 맞아. 응, 다크사이트 잘 써야 돼. 이거 분신 쓰고 이런 디버프 이런 각종 버프 다 올린 다음에 얘가 오면은 이거 bind를 걸어. 이렇게.
<laughs> 딜 안 박히는 거 봐라. 이런 거 진짜 다, 다 써야 돼요. 다 써야 잡아. 그냥 이게 안전하게 해도 되긴 하거든요. 근데 극딜 할 때만 안전하게. 그러니까 평딜을 열심히 넣을 필요가 없어. 극딜만 잘하면 깨요. 그러니까 이거 님 보니까 계속 이거 이걸 계속 던지고 계시더라고요. 그죠? 이게 데미지가 없어요, 거의. 극딜이 중요한겨. 안전하게 깨고 싶으면 그냥 차라리 안 때리는 게 더 나아요. 그렇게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해보죠. 어, 피 채우고 들어가요. 네. 이 디버프를 일단 처음, 처음에 극딜, 네, 그냥 지금 칠 번 써야 되고 delete에 있는 거 써야 되고, 처음에 나올 때는 데미지 없거든요. 네, 그래서 설치해놓고 bind 걸고 그때 이제 극딜 박는 거죠. 이건 그쵸, 지금 다 써요. 그치 그치. 이것도 나쁘지 않아. Bind. 그치 그치 그치. 좀 피하고. 그치 그치 그치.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굉장히 잘했어요. 오케이, 이제 튀어. 이제 그냥 그 천천히 해요. 님이 평딜한 것보다 지금 더 많이 깠어요 아까. 오케이, 좋아요 좋아요. 이제 이제 그냥 도망가. 평타 안 때려도 돼. 이제 안전하게 끼고 싶으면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. 다크사이트도 활용을 해주세요. 오 번이네요. 아니 뭐야, 다크사이트 어디? 아무튼 그 쓰면은 안 맞으니까 종류서 피할 때는 저거 쓰고 하는 게 다크사이트. 나이스 나이스. 아, 잘하시는데요? 잘, 잘 피하네. 못 피해서 죽는 게 많은데 잘 피하시네. 멀리 가서 버프를 다 올리고 와. 그쵸 그쵸. 피하고, 그치. Bind 넣고 점프해서 피하고. 아이고, 밑에 꼬리 올라왔어요. 페이지 다운 써야 돼요. 그거 몬스터가 맞아야 피해 증가라서 맞을 때 써야 돼요. 네? 이제 그냥 다크사이트 쓰고 그냥 피해. 공격할 필요가 없으시죠. 그 오른쪽으로 붙으면 안 좋을 듯? 네. 어, 거기로 가면 어떡해. 거기 왼쪽이잖아요. 네. 지금? 네. 페이지 다운.
오, 살았다. 게이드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그냥 도망가. 다음 극딜 쓰면 끝나요. 그냥 도망가. 다크사이트, 다크사이트, 다크사이트. S, S, S. <laughs> 그냥, 그냥, <laughs> 받아들여. <laughs> 받아들여. 도망가. 그냥 인정해. 너 인정. 너? 렉사이 너 인정. 오! 아! 꼭 먼저 쓸 필요는 없어요. 그러니까 극딜하기 직전에 써야 돼. 그래야 최대한 많이 들어가니까. 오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이제까지 하신 것 중에 제일 많이 나왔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그치, 그치. 좋다, 좋다. 인정해, 인정해. 어, 인정해. 렉사이 인정해. 어. 십 킬 렉사이. 오른, 어, 왼쪽, 왼, 왼, 왼쪽 점프, 왼쪽 점프, 왼쪽 점프. 세 발 쏴요, 세 발. 어, 못 이겨, 못 이겨. 포탑 안에서만 싸운다는 느낌으로. <laughs> 그치, 그치. 나왔을 때, 그치. 아이고, 아이고. 꼬리, 꼬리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, 일단, 일단 그, 그 딜. 점프, 점프, 점프. 어, 좋아요. 이 사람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도망가고, 도망가고. 런, 런. 다시, 다시 낙사. 다시 포탑 안으로. 딜 타임. 딜 해야 돼, 딜 해야 돼. 점프하면서, 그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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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자, 또 꼬리 나오, 꼬리 나와요. 조심. 삼십 초. 어? 어? 딜 타이밍. 정유석 조심하시고. 그치, 그치. 페이지 다운 쓰고. 자, 또 도망가요. 꼬리 나온다. 그치, 그치, 그치. 잘한다, 잘한다. 삼 초. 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아, 그냥 때려도 될 것 같은데? 그냥 때려도 깰 거, 깰 것 같은데? 해볼까요? 오케이, 안전하게. 오, 너는 뒤졌다. 어, 반대로 뛰어야 돼, 반대로 뛰어야 돼! 뛰어야 돼! 죽여! 페이지 다운 쓰고, 종유석 맞는다. 오, 나이스. 꼬리 나와요? 영 점 사. 오케이, 그치. 그냥, 그냥 죽여버려. 어, 아유, 오, 영 점 일 퍼센트, 영 점 일 퍼센트, 영 점 일 퍼센트, 깡! 아! 말도 안 돼. 오, 나이스, 나이스! 개자식 컷! 렉사이 컷! 바로 컷. 좋았습니다. 좋았어요.